뽀로톡 두 개, 팥붕 시작 사운드.
바리바리 바리스타. <laughs> 커피, 붕어빵, 우유. 저희 동네에 붕어빵 맛집이 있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주인이 바뀌었더라고? 근데 아직 실력이 조금 붕어빵 총각만큼은 아닌가 봐. 하지만 그거 아시죠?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서사, 성장서사. 이거는 탔다고 서비스로 주신 거예요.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성장서사. 저도 성장서사를 좋아하는데요. 붕어빵 사장님의 성장을 지켜보겠습니다. 이거는 탔다고 서비스로 주신 거거든요. 근데 <laughs> 얘네들이 더 탔는데? 근데 붕어빵 가격이 올랐어요. 원래 두 개 천 원이었거든요, 여기. 근데 사장님 바뀌고 세 개 이천 원으로 바뀌었어. 딱 천 원어치 해가지고 팥 하나 슈 하나 먹으면 딱이었는데. 어쩔 수 없이 세 개를 먹어야 되잖아. 그리고 세 개니까 팥 두 개 슈 하나 할지 슈 두 개 팥 하나 할지 그것도 너무너무 고민된단 말이야. 팥붕파, 슈붕파가 있잖아요. 저는 싸우지 않습니다. 왜냐면 저는 반반파거든요. 저는 그저 반반, 줏대 없는 반반충일 뿐. 오늘 친구가 성과금 받았다고 마라탕 시켜 먹을 거라고 자랑하길래 갑자기 또 마라탕이 싹 땡기는 거예요. 그래서 마라탕 먹어야지. 친구가 조금 일찍 자랑을 했더라면 진즉 해동시켜놨을 텐데 저녁 시간 다 돼서 자랑을 해가지고 지금 해동을 하고 있잖아. 매우 거대한 어묵 같군요. 이거 매운맛이거든요. 제가 저번에 매운맛 다 넣었다가 약간 죽을 뻔했기 때문에 봐가면서 넣겠습니다. 음. 역시 튀김은 기름을 발라야 돼요. 아, 역시 매운맛은 양념을 좀 보면서 넣어야 돼. 더 넣었으면 진짜 매웠을 듯.
여러분, 근데 매실이 소화에 진짜 좋잖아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배가 아픈 적이 많았어가지고 이거를 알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게 되게 당연하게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어렸을 때 배가 자주 아파보지 않은 친구들은 잘 모르더라고. 친구가 막 소화 안 되고 배 아프다 그래가지고 제가 매실 먹으라고 했거든요. 그랬더니 매실을 왜 먹냐요? 매실 먹으면은 소화 잘 돼! 이러니까 잘 모르더라고요. 저는 어렸을 때 진짜 배가 자주 아팠어가지고 사실을 알고 있었죠. 너무 당연하게 알고 있었는데 아, 어렸을 때 진짜 안 아픈 친구들은 모르겠구나 싶어가지고 여러분들께도 알려드립니다. 소화 안 될 때 매실을 드세요. 근데 약간 이런 시중에 판매되는 매실들은 큰 효과가 없는 것 같고 매실청을 타먹어야 돼. 항상 집에 매실청이 있었거든요. 근데 만약에 매실청이 없으면은 뭐 아이디어스나 이런데 매실청 많이 팔더라고요. 수제 매실청? 그런 거 사 먹으면 좋을 것 같아. 냉장고에 쟁여놓고 소화 안 될 때마다 한 잔씩 타먹는 거지. 음. 약간 맵거나 기름진 것들 먹고 나서도 매실 먹으면은 좋아요. 그래서 나는 후식으로 수정과보다 매실차 주는 게 더 좋더라. 물론 수정과도 좋아함. 음. 뭉이야, 비와. 빨리 가야 돼. 마지막 털복숭이의 모습. 비 맞으면 안 되는데. 아니다, 어차피 미용하기 전에 목욕하지? 비 맞아라. 귀여운 강아지, 토실토실 강아지, 살찐 강아지. 아씨. 붕어빵 잘 먹겠습니다. 오늘은 안 태우셨어. 와, 아니 며칠 만에 이렇게 붕어빵 싹고수가 되시다니. 음, 맛있다. 아, 제가 아까 뭘 사려고 쿠팡을 열었는데 그새 까먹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뭐 사려고 했더라. 뭉이에 관련된 거였는데 뭐였지 뭐였지 하다가 결국 기억이 안 나가지고 포기했는데 아까 그 병원에 뭉이 데려다주면서 뭉이 보면서 쟤 심장사상충 맞췄나? 생각을 하는데 아 맞다! 달력! 생각이 났어요. 달력을 사려고 했지. 써놓으려고.
아이고 시원해요. 일로 가자, 일로 가자. 아이고 무서웠어. 도망가자, 도망가자. 병원 없는 데로. 현정 누나한테 가자. 알아봤어? 알아봤어. 알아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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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봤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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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알아봤어, 알아봤어, 알아봤어. <laughs> 너, 야, 야, 그러니까 앉아, 앉아, 앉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이고, 너무 좋아. 밍이야, 소외감 느껴. <laughs>
아이고, 누가 이렇게 예뻐? 누가 이렇게 예뻐? 아이고, 아이고.
와, 개흥분. 이거는 매실차랑 이거는 카라멜 팝콘. 짠! 맛있게 드세요. 저 알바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아침에 일어나서 알바를 하고 왔어요. 바보 강아지. 백억커피 카라멜 팝콘 맛있더라고? 이거 요새 새로 생기는 카페인가봐? 요새 새로 생기는 카페죠? 갑자기 막 우후죽순 보이더라고? 근데 여러분 이렇게 캔커피 좋아하세요? 저는 왠지 캔커피는 별로야. 왜냐면 캔으로 마감해버리잖아요. 그러면은 저는 막 이렇게 얼음 가득해가지고 돔뚜껑으로 먹고 싶은데 그렇게 못하잖아요. 그래서 뭔가 아쉬워. 뭔가 갓생 살고 싶은 마음에 아침에 알바하고 집에 와서 이제 유튜브 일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laughs> 와, 이거 엎었으면 큰일 났다. 근데 공업사를 가야 되는데 제가 운전대를 못 잡겠는 거예요. 사고 직후라서. 은정 언니가 도와주겠다고 왔어요, 우리 집까지. 공업사 갔다가 와서 이제 언니가 언니 차를 빼고 제 차를 주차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리고 주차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운전이 아니라 주차니까. 그래, 주차를 해보자 하고 타 탔어요. 운전을 주차를 한 번에 못하니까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점점 맞춰야 되잖아요. 근데 그 와중에 뒤에 차가 와버린 거야. 마음이 너무너무 불안한 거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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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는데 뒤에 차가 와버린 거야. 심지어 트럭이야. 트럭 그거 아시죠? 생업이신 차분들. 그분들은 이제 시간이 생명이니까 굉장히 그 빨리 안 가면은 좀 뒤에서 이제 빵 시작된 거예요. 근데 이제 빵 하니까 마음이 너무 조급해져가지고 그 주차 공식도 지금 머리가 너무 새하얗게 돼버린 거야. 이러고 있는 와중에 차가 한 대가 더 왔어. 이제 내 뒤에는 차가 두 대가 됐어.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빨리 빼드리자. 아, 차라리 주차를 하지 말고 그냥 가버릴까? 가시라고? 이러고 있었는데 차가 한 대 더 왔어. 세 대가 왔어. 세 대가 나를 향해서 빵빵빵 거리고 있는 거야. 앞면 유리창에 아저씨의 얼, 생생한 얼굴이 다 보이잖아요. 생중계가 되잖아, 내 눈에.
아, 이 얼굴이 너무 보이는 거야 나에게. 그래서 심장 막 이렇게 이렇게 뛰고 있지만 침착하자. 안 되겠다. 그냥 은정 언니한테 빠르게 부탁하는 방법밖에 없어 이러고 했는데 언니 나 미안한데 차 좀 주차 좀 해줘. 전화를 하려고 했어요. 근데 전화를 막 이러고 있으니까 차주들이 더 빡친 거야. 왜냐면은 그들 입장에서는 빨리 차나 뺄 것이지 왜 핸드폰을 만지는 거야. 핸드폰을 아, 이러고 있으니까 클락션이 오케스트라가 열린 거예요. <laughs> 아이들을 보려고 창문을 내렸어요. 창문을 이렇게 찡 내려가잖아. 내가 <laughs> 죄송해요. 금방 빼드릴게요. 빵빵 거리고 있으니까 은정이 차에서 나와가지고 세 개의 차들에게 제가 제가 빼드릴게요. 막 뒤에 있는 트럭 기사님이 제 얼굴을 봤잖아요. 아, 뭐 하는 거야. 아, 빠! 이러다 아저씨가 아가씨 오라이 오라이 막 갑자기 이러시는 거예요. 이빠이 꺾어 왼쪽으로 이빠이 오라이 오라이 막 이러시는 거예요. 제가 <laughs> 왼쪽으로 꺾어서 오라이. 제가 안착을 했어. 그러고 있으니까 트럭 아저씨를 비롯한 차 세 대가 지나가잖아요. 네, 트럭 아저씨가 지나가시면서 이러면서 지나가시는 거야. 트럭 아저씨랑 차 세 대가 지나가는데 트럭 아저씨가 이러면서 붕 하고 지나가셨어. 그 모습이 나에게 너무 슬로우 모션 같았어. 감사합니다. 누나랑 있으니까 좋지? 좋지? 누나랑 있으니까? 아니 뭉이가 저번에 산책을 갔는데 잘 가고 있다가 갑자기 막 막 이러는 거예요. 깜짝 놀라가지고 어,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이러는데 뭉이가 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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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봤는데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소름이 쫙 돋는 거야. 강아지들은 신비한 존재를 본다는데 너무너무 무서운 거야. 아무것도 없는 데서 뭉이야 왜 그래 가자 가자 했는데 가지도 않고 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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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는 거예요. 왜 그래 무서워 이랬는데 안 돼! 뭐? 깜장 고양이가 있었어요. 밤이라서 안 보였어요. 와, 깜장 고양이를 확인한 순간 다행이다. 아무것도 없었다면 나 정말 기절할 뻔했어, 그 자리에서. 뭉이 피곤해? 내 뽀뽀를 피하. 안녕. 뭉이 이제 재우러 갈게요.
우리 애기 강아지가 너무너무 무서워요. 애기 강아지, 애기 강아지, 너무너무 무서워요. 애기 강아지.
꿀호떡 두 개, 팥붕 하나, 슈붕 하나, 앙버터 호두과자 두 개. 먹어볼까? 꿀호떡. 작년에는 꿀호떡이 아니라 소라빵이었던 것 같은데 꿀호떡으로 바뀌었습니다. 달콤하고 음. 잼이 아니라 설탕이 자글자글 씹히는 꿀호떡입니다.
음, 안에 땅콩 분태가 들어있어서 고소해요. 철판에다가 기름 두르고 꾹 누른 그런 바삭한 식감입니다. 맛나네. 저는 박애주의자라서 팥붕 슈붕 다 좋아해요. 이거 한 개씩 넣어주는 건 진짜 배우신 분이다. 꼬리까지 가득 차있어요, 크림이. 음. 아, 앙버터 호두과자. 이게 배달로 시키면은 버터가 좀 녹아버리거든요. 호두과자를 식혀서 넣는데도 어쩔 수가 없어요. 이 호떡이랑 붕어들이 뜨겁기 때문에 그 뜨거운 놈들이 옆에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버터가 녹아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버터를 빼고 집에 와서 다시 넣었어요. 그러면 따뜻한 호두과자와 차가운 버터를 그대로 느낄 수 있다고. 음. 아. 특히나 이 꿀떡은 만약에 식었으면은 F에 좀 더 돌려서 드세요. 이게 기름에 꾹 누른 그런 식감이거든요. 원래 호떡은 뜨거울수록 맛있잖아요. 특히 이런 기름에 구운 호떡은 진짜 뜨거워야지 맛있거든요. 뜨뜨익선, 뜨뜨익선. 그러니까 뜨겁게 에어프라이어에 돌려가지고 겉에가 기름에 타가지고 자글자글 할 때, 그럴 때 먹어야 맛있답니다. 기름에 구운 호떡은 무조건 뜨뜨익선으로 먹어야 돼. 어, 나 알바하면서 활동량은 늘었지만 맨날 이렇게 처먹느라 살 더 찔 것 같아. 알바를 일부러 좀 먼 곳에 구했거든요. 걸어 다니려고. 집에서 거의 삼십 분 거리예요. 그러면 왔다 갔다 하는데 벌써 한 시간이잖아요. 한 시간에다가 알바 시간까지 하면은 아침에 이렇게 많은 활동량을 얻게 되겠군 했지만 현실, 아침에 버스 타고 가 맨날 가, 간당간당하게 일어나가지고 아침에 그 오 분만 더 자고 싶은 마음을 참을 수가 없어. 오 분만 덜 자면 되는데 그 오 분을 참기가 힘들어. 그래가지고 아침에 버스 타고 알바 가서 막 이렇게 열심히 알바를 하고, 근데 그 와중에 음료 하나씩 먹고 이러느라 살이 더 찔 것만 같아. 음료 하나씩 복지이고 이런 건 다 사와야 돼요. 그래서 페이코로 사왔답니다. 페이코로 결제하면 무슨 적립금을 주더라고요. 페이코가 쏠쏠해. 적립금을 주니까. <gasps> 제로페이로 결제했어야 되는데 바보 자식. 아, 제로페이 칠 퍼센트 할인인데 바보 자식, 적립금에 눈이 멀어서 페이코로 결제해버렸다. 소라빵 아니고 호떡으로 바꾼 게 잘한 것 같아요. 확실히 더 겨울 느낌이 물씬 나요. 겨울 간식, 겨울 꾸러미 이런 느낌이 물씬 나요. 가격은 좀 올랐지만 호떡으로 바꾼 게 패키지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메가커피 일 잘한다.
아, 네, 삼천구백 원의 행복. 맛있게 잘 먹었다. 짠! 알바생으로선 너무 만들기 귀찮지만 너무 맛있었습니다. 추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효비입니다. 하이로비 효비로빔. 오늘 친구들이랑 더 현대에서 골든피스를 가기로 했어요. 깁스쟁이!
깁스쟁이, 목발쟁이.
이런 것까지 하고 이건 대여야? 나중에 반납이야?
아니?
그럼 이거 폐기 어떻게 해? 생활 폐기물 또 그런 거 신청해야 되나? 난 그게 너무 귀찮아. 헤이 걸. 야, 니 살이 왜 이렇게 빠졌어?
Hey girl. What? Wow.
어, 나 저런데 짱 오랜만에.
구우면 이렇게 된다고?
어. 이따 먹어야 돼.
어, 푸딩이. 야, 지갑쟁이. 카메라 보고 사과해, 빨리.
고픈데?
크림이 보이지 않아?
음, 맞나요?
왜냐면 뚱뚱여왕 치즈 맛있다.
야, 진짜 맛있다.
어?
<laughs>
안녕하세요. 아, 이거 열두 개 오픈하고 여섯 시에 또 소량 오픈하는데 열 시간
치워.
진짜 중독. 아니, 이거 맨 밑에도 약과가 들어있네?
약간 맛있다.
코아크 맛있다.
응, 맛있네.
시나몬 향이 초코를 싹 감싸네.
응.
야, 밥은 뭐 먹을 거야?
이거 코코로카라.
야, 내가 이거 갖다 놓으면은 저트가 먼저 먹고 있는 거 아니야?
음.
이러니까 뽀니가 <laughs> 그럼 손도 부러뜨리는데.
그런 말을 내가 언제 했어?
근데 다 치니까 좋다. 너네가 다 해주네. 들이 다 해주고 다 사주고 다 사오고.
너 코사장님이랑 그거 질투나. 젓가락 두 개만 나, 나만 또.
오오오오.
근데 우리 여기다 놓고 국물 떠먹으자.
보다 매워.
응. 훨씬 매운맛이야. 아, 근데 맛있다.
쌀떡이네?
쌀떡이라고?
밀떡 같은데?
그래?
응, 밀떡 같은데?
밀떡이네?
응, 약간 쌀떡 느낌인데?
그치? 딱딱 끊, 딱딱 끊기는 게 쌀떡 같은데?
물컹물컹한 게
음, 좀 애매하다.
쌀 and 밀일 수도 있잖아. 그 쌀떡이네. 그 아줌마한테
밀떡이야.
쌀떡 같은데?
물어볼래? 쌀떡이요. 쌀떡 아니야?
그치? 딱딱 끊기는 게 쌀떡인데?
뭘 딱딱 끊겨. 밀떡이야. 좀 괜찮게 만든 밀떡 같아. 큰 거 줄게요 하면서 큰 거 주셨어.
진짜 이만해져.
어.
어?
뭐라 그랬어?
정육난
이건 누구 거야?
아, 또
그거?
이건 누구 거야?
절름발이가 범인.
이거 내 거 아니야?
언니 거 아니야. 아니야.
뜨거워가지고 혀 그냥 확 뒤어버려라 그냥. 그거 보면서 이제서야?
이제서야? 석사, 이거 새 젓가락이에요.
떡볶이 이런 걸 아예 안 먹었다? 너무 맛있어.
음, 어머, 고기가 한 개야?
맛있다. 아니 국물이 완전 크림인 것 같지 않아?
크림 스프?
어? 어라? <laughs> 어라?
어라?
짠! 공간춘 샀습니다. 지에스 편의점 어플 막 뒤지다가 결국 샀습니다. 만 이천삼백 원. 피엑스에서 완전 핫한 레시피래요. 공화춘 짜장이랑 볶음 간짬뽕이랑 섞은 짬짜면! 눈물 이천이백 밀리리터? 컵 여덟 개. 이런 컵라면은 보통은 두 개? 배고플 땐 세 개 정도 먹는데 얼마나 먹을 수 있을지. 사 분? 짠! 겁나 거대한 것이 완성돼버렸다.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알바 끝나고 와서 너무너무 배고파요. 와, 맛있겠다. 맛있다. 아, 시장에서 사온 파김치. 음, 매운맛 별첨 스프. 꼭 매운 걸 좋아하시는 분만 넣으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얘 자체로도 조금 맵거든요. 얘도 지금 맵기는 해요. 간짬뽕 맛이 있어서. 이야. 어, 매운 냄새. 음. 어, 맵다, 맵다. 음. <laughs> 조금 모양이 망가지긴 했지만 파김치로 먹어봐야 될 거 아닙니까? 이렇게. 치즈를 조금 녹여줄게요. 다 파김치.
음, 맛있다. 요새 짜장라면 조금 심심할 때가 있었는데 간짬뽕이랑 섞으니까 더 매콤한 맛에 해물 맛이 더해져가지고 짜장라면 맛이 훨씬 더 풍요로워졌어요. 음. 짠, 짜게치. 음. 근데 이 별첨 스프 뿌렸는데 약간 무서워해야 할 정도로 맵진 않아요. 그냥 살짝 매콤해졌네 정도? 근데 그것도 먹다 보니까 그냥 매웠었나 싶은 정도입니다. 음. 와, 이제 배부르다. 아메리카노를 좀 먹어야겠어요. 아, 진짜 먹으면 먹을수록 매운 느낌은 없는 것 같아요. 다음에 이렇게 말고 그냥 공화춘이랑 간짬뽕이랑 섞어서 먹을 때는 간짬뽕 X로 먹어야겠어요. 그게 맵고 맛있더라고요. 아, 와, 이젠 진짜 못 먹겠다. 아, 두 명이서 먹었으면은 딱 먹을 수 있었겠다. 제가 입이 좀 짧잖아요. 그래서 저는 음식을 남겨도 잘 안 버려요. 왜냐면 어차피 또 바로 배고프거든요. 그래서 제 별명이 따찌잖아요. 이십사 시간 내에 계속 먹어야 된다고.
환경보호나 또 아까워서 그런 것도 있지만 제가 또 금방 배가 차고 금방 또 배가 고프거든요. 몇 시간 뒤면은 또 배고파진다고. 그래서 저는 입이 짧다고 하는 게 쉽게 배불러져가지고 숟가락을 놔요. 그러면은 몇 시간 뒤에 스멀스멀 아씨 아까 그거 맛있었는데 하고 생각이 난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저는 음식을 잘 버리지 않습니다. 한 이 정도 남았습니다. 이거는 제가 이따가 먹겠습니다. 아, 뭉이 산책 싹 하고 오면은 소화되겠다. 아, 잘 먹었습니다. 맛있다. 아, 잘 먹었다.
오, 감도 있고.
뭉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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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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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으야, 이 자식아! 손! 옳지! 옳지! 옳지, 귀여운 자식!
하루가 끝나는 그 시간에 만나요.